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11월 30일입니다. 한낮의 온도도 높고 또 햇빛도 강합니다. 한낮에는. 그리고 이제 1월 10일, 12, 3일보다는 해도 길어지고 또 일조량도 많이 늘어났고 맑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럴 때 식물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온도가 높아지고 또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나고 그러면 식물이 자라기에 가장 적합한 날씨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낮에는 뜨겁고 아마 20도, 22, 3도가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녁에는 좀 춥고, 자, 그럴 때 가장 제라늄 키우기는 이상적인 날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한낮에 한 1시에서 2시, 12시에서 2시, 3시 사이에 보면 잎이 축 처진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잎이 이렇게 축 처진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잎이 이런 식으로. 예, 물기는 있는데 잎이 축 처진 것들은 뭐냐면은 갑자기 온도가 뜨겁고 증발량이 많아지니까 증발량을 줄이기 위해서 잎을 축 떨어뜨린 겁니다. 자, 이런 것은 그렇다고 해서 흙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물을 주면 안 됩니다. 자, 그럴 때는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환기라는 게 온도를 떨어뜨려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이제 온도가 낮에 올라가고 그럴 때는 잎이 처지거나 아니면은 잎이 힘이 없다, 물기는 있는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온도가 높아져서 수분 증발량이 많아서 먹는 것보다 증발량이 많아지니까 잎이 축 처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럴 때는 환기를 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환기라는 게 신선한 온도를 떨어뜨려 주면 빳빳해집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는 겉흙이 마르면 무조건 물을 주면 좋습니다. 제라늄 특히. 그리고 모든 식물들도 이렇게 자라기 좋은 환경에서는 흙이 마르면 물을 주면 좋고, 흠뻑 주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자주 나눠서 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제라늄들은 흙이 너무 말라버리면은 이 잎에 떡잎이 생기거나 잎에 이렇게 노랗게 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한 4월 달까지는 잎을 말르면, 흙을 말르면 안 됩니다. 겉흙이 마르면 무조건 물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집이 잘 마른다 그러면 흠뻑 줘도 되는데, 흐리거나 그럴 때 잘 안 마르기 때문에 물을 조금씩 나눠서 주면은 식물 제라늄 자라는데 좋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1월 20일 온도가 높아지고 제라늄 어떻게 관리해야 돼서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이렇게 온도가 높아졌을 때는 물 줄 때는 한 2시나 3시 넘어서 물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온도가 높아질 때 이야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